민주당원으로서는 속상한 얘기지만 최고위원 중에 최고위원 한 사람 빼고 다 지금 광역단체장에 도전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캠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뭐 설들은 다
돌아온 최강욱 전 의원이 중요한 부분을 폭로했습니다. 중요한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거예요, 도대체?
김용민 의원의 답답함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21대 때 저랑 같이 뭐 우리 처럼회 주도로 해가지고 했을 때 그때마다
예.
그러네.
했던 논리가 그거거든. 지방선거 지나고 하자, 뭐 대선 끝나고 하자. 맨날 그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당내에서 그걸 대놓고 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예.
오늘도 제가 물어봤는데 예전에는 의원총회만 하면 몇몇이 머리 들고 나와가지고 하는 사람이 있었거든.
어.
근데 지금은 그렇게는 못한대.
대놓고는.
네, 대놓고는 못하는데 뒤로 이제 민주당의 한 의원은 민주당 관계자는 해가지고 이제 언론에다가 그런 사람이 일부 있는 거죠.
예.
아주 극히.
김용민 의원이 그래서 그 얘기했잖아요. 당 지도부 특히 최고위원들 지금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거 아니냐.
네. 네.
내란 사건 해결이 지금 최우선인데 이거 안 하고 지방선거 출마할 생각이면은 하려면은 빨리 사퇴하고 나가라 차라리.
야.
네, 그것도 민주당으로서는 좀 뭐랄까 민주당원으로서는 속상한 얘기지만 실제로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지금 당대표하고 최고위원들이 있잖아요.
예.
그 최고위원 중에 황명선 최고위원 한 사람 빼고 다 지금 광역단체장에 도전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캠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예. 뭐 설들은 다 캠프도 그러면 원래 원칙대로라면은 최고위원회 나서지도 않았어야 됩니다.
설 정도가 아니라 캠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최고위원이라는 게 자신의 정치적인 어떤 장래를 위한 발판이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는 집권당의 지도부로서 지금 상황에서 국민들이 가장 집권당이 원하는 바가 뭔가, 이거는 내란의 확실한
그렇죠.
음,
진압이잖아요. 지금 해야 할 때 가장 중요한 일이고.
음,
예.
그런데 이거를 그냥 정치적 계산만 해가지고 그런 여론 때문에 민주당에 대한 지지가 떨어지지 않을 것 같으니 나는 이 판에서 최대한 내 정치적 몸집을 키워가지고 또 다른 자리를 차지하자.
음.
네.
이렇게 생각하고 움직인다면 그게 국민들한테 읽히지 않을 리가 없고, 그러니까 의원들도 좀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논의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좀 실질적인 얘기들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고, 오늘 뭐 2시인가 대법원에 항의 방문한다고 하더라고. 민주당의 그 헌법파괴 특위에서, 헌법파괴 방지 특위에서.
예.
그래서 하여튼 그런 과정들이 뭔가 그 당대표가 좀 리더십을 발휘해서 좀 잘 해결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지금 중구난방으로 막 자기의 뉴스 한번 나오려고 이 사람이 저 말하고 이 사람이 저 말하고 이런 일은 아니에요, 이게.
김병기 원내대표도 오늘 그 얘기했어요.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대통령 귀국하면은 이거 차질 없이 처리하겠다. 당연히 내란 전담 재판부는 당연히 설치해야 하는 국민의 명령이니 더 이상 이제 설왕설래하지 말자.
예.
네.
얘기했거든요. 이번엔 좀 믿어도 되는 겁니까 이게? 사실 지난번에 진작 이거 내란 전담 재판부는 진작 그때는 말 나왔을 때 밀고 나갔었어야 되는 겁니다.
맞아요.
최고위원들이 최고위원이라면 이게 당의 방향이 어떻게 가야 될지를 본인들이 최고위원으로서 책임있게 발언하고 그거를 이뤄내야죠.
예.
결과로. 그래야 최고위원이죠. 가슴 아픈 게 뭔 일만 있으면 아, 대통령이 지금 외국 순방 중이시니까 내가 얘기하지 않겠다. <laughs> 뭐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갔다 오시면 뭐 하겠다. 아니 그러려면 뭐하러 앉아가지고 최고위원하고 원내대표하고 무슨 장관하고 왜 그렇게 해. 그 대통령 대신 미리미리 좀 다 정리해서 가닥을 잡아놓고 대통령 좀 편하게
맞아요.
맞아.
해드려야지.
맞아요.
모든 거를 다 <laughs> 그렇게 하면 좀 그렇잖아요.
빨리 최고위원 자리에 있을 게 아니고 거기 가서 빨리 선거운동을 하고 거기에 본격적으로 뛰어드는 게 가장 우선이라는 거, 그걸 좀 착각하지 말았으면
예.
음.
좋겠습니다.
네, 충격입니다. 이런 부분은 결국 당내 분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의 뿌리를 더듬어 올라가 보면 결국 지난 8월에 전당대회로 향합니다. 문제의 핵심은 대의원제였습니다. 현역 의원들의 정치적 이권이 직결된 제도 말입니다. 박찬대 후보는 그 제도의 존치를, 정청래 후보는 과감한 폐지를 선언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찌 보면 예고된 것이었습니다. 해당 부분은 추가로 제가 더 알아보고 여러분들께 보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